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희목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틀리지 않는 법인데요. 이게 어떤 책이냐면 수학책이에요. 사실 전 진짜 완전 수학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냥 수학의 밑바닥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수학을 좋아해요. 원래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못하지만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앞에 이 저자가 말하길 어떻게 말하냐면, 너가 비록 축구를 못하지만 축구 경기를 보는 건 좋아할 수 있듯이, 너가 비록 수학을 못하지만 수학의 그 즐거움과 수학의 아름다움은 너가 감상할 수 있다, 충분히. 그렇게 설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수학을 못하면서 수학을 좋아하는 거에 느꼈던 죄책감과 그런 거에 대한 수학을 감상하는 태도에 대한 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 여기서 처음에 굉장히 재밌는 얘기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있냐면, 세계 2차 대전에 어떤 장군이 비행기를 강화시키고 싶은 거예요. 더 많이 격추 안 당하게. 그래서 이 사람이 또 돌아온 비행기를 조사해보니까 날개에는 총알이 엄청 많았고 엔진에는 총알이 한 대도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장군이 어떻게 말하냐, 아, 날개를 엄청 보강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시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수학자가 거기 있었어요. 왜냐면 그때 이제 탄도 계산도 하고 암호 해독도 돼야 되니까 수학자들이 전쟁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였거든요. 근데 이제 수학자가 판단하기, 아, 아니다. 엔진에 가장 많이 보강을 해야 된다. 왜 그러냐? 엔진에 총알이 하나도 없는 비행기만 돌아왔다는 얘기는 엔진에 총알 하나라도 맞았던 비행기들은 무사히 돌아오지 못했다는 뜻이다 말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큰 깨우침을 얻었거든요. 뭔가 그런 인식의 전환, 수학적 사고라고 하면 항상 문제풀이, 문제 해결 능력, 논리적인 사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물론 이것도 논리적인 사고지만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의 전환이 오히려 진짜 수학적 사고의 의미가 아닌가 하고 전 주제넘게 생각해봤네요. 여튼 이것으로 틀리지 않는 법 책 소개를 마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밤이 늦었네요. 여러분 평안한 밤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